자, 십칠 학년도 육 평 문제였고요. 가형 이십 번 문제였으니까 한번 깔끔하게 풀어봅시다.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지?
네.
자, 뭐가 에프엑스겠어? 당연히 위에 거겠지 뭐.
네.
자, 위에 게 f의 x, 그쵸?
네.
자, 밑에 게 뭐예요? 지엑스였죠.
네.
그죠? 자, 영부터 a까지는 에프엑스를 선택하고 a부터 팔까지는 지엑스를 선택하니까 어떤 경계선을 잡는 거지.
네.
그럼 우리가 경계선을 잡기 전에 일단 우리가 먼저 교점을 막 찾아봅시다. 여기랑 여기겠지.
네.
자, 일이랑 육이네요. 그죠?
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뭘 생각을 해볼 거냐면, 자, 뭘 생각을 해볼래? 일단 이거 더하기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네.
그러면 이건 무슨 적분이에요? 부정적분이죠.
네.
a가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이걸 함수로 볼 거야. 그래서 뭘로 보자? h, h, x로 볼 거야?
H, X.
h, a로 보겠지.
아, 네.
어떻게 x로 본다고 할 수가 있어? 응?
A로 봐야죠. 네.
왜 a로 봐야 되지?
A가 안 정해졌어.
그렇다기보다는 저 small 에프엑스는 x에 관한 식이 맞아 틀려?
X에 관한 식이 맞죠?
맞지. 그럼 정적, 그러니까 부정적분 해도 x에 관한 식이겠지.
네.
근데 정적분 할 때 저 영이랑 a 넣으면 x가 남아있어 안 남아있어?
안 남아요.
안 남아있지. 뒤에 것도 어때? 안 남아있지.
네.
결국 누구만 남는 거야?
A.
a만 남는 거니까 에이치에이로 하는 것이 그렇게 뭐하다? 나쁘지는 않다는 거예요.
안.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뭐 뺀다거나 뭐 한다거나 뭐 지금 뭐 그런 거는 지금 현재 뭐 특별히 그런 건 없죠.
네.
그죠? 맞습니까?
네.
음, 지금 그런 건 특별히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뭘 한번 해볼 거냐면 일단 지금 h prime a를 한번 해볼 거야. h prime a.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요 형태를 에이치에이로 놓고 직접 관찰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무리 봐도 이 영부터 a까지와 a부터 팔까지를 나눌 수가 없어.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미분.
미분하자는 거야. 그래서 에이치에이의 도함수를 구하자는 거야.
네.
자, 그럼 양변을 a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h prime a는 자, 어떻게 되니 저거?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가 아니죠. F A 마이너스 F요.
자, 우리 그
잠시만, 잠시만, 뭐 좀 헷갈린 것 같아.
자, 우리 있잖아. 그
아, 그냥 F A 플러스
음, 음.
에, 아 마이너스 G A.
그래, 고마워. 알겠지? 그 원리도 설명해 줄게.
아니 아니 안
지금 와서 설명할, 설명할 때는 아니지만
아니 아니
이렇게 되지, 일단. 그 다음에 A에 대해서 미분하면 없어지고 small 에프에이 되는 거지.
네. 예.
이해돼?
예.
그럼 쟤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에프에이 마이너스 지에이가 되는 거야.
네.
쌤 말 이해돼, 안 돼?
돼요.
되죠?
네.
그러면 에프에이 마이너스 지에이니까 우리가 아 그래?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 A를 넣는다고 치고 에프에이에서 지에이를 빼보자 라고 한다면 얘는 뭐가, 뭐가 되고?
네.
플러스가 되겠지.
네.
여긴 뭐가 되고? 마이너스 되고 여긴 뭐가 돼? 플러스가 되니까 이렇게 경계선에 따라서 나눠지는 것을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관찰하고 확인할 수 있겠죠.
네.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뭐를 할 수 있겠어? 이제 관찰한 걸 대상으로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
네.
자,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잘 보세요. 우리 지금 도함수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네.
그럼 도함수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자 보세요. 경계선 어쨌든 영이고 일이고 그 다음에 얼마야?
육.
육이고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러면 경계선을 가지고 생각을 해봐봐. 뭐 영도 사실 경계선은 아니지 뭐. 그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생각을 해볼 건데, 그죠?
네.
아, 뭐 영도 경계선이긴 하지. 영부터 지금 팔까지니까. 이렇게 해서 양쪽 끝 한번 해볼게.
네.
그러면 물어볼게. 영부터 일 사이에서는 무슨 변화가 일어날까? 도함수의 부호가 뭐야?
플러스.
그럼 무슨 가하고 있다는 거야?
증가.
에이치에이는? 에이치에이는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일부터 육까지는 H prime A, 즉 에프에이 빼기 지에이의 부호가 뭐야?
음수.
음수죠.
네.
그럼 무슨 소하고 있다는 거야?
감소.
감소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육부터 팔까지, 즉 H prime A 또는 에프에이 마이너스 지에이는 뭐, 뭐 하고 있어? 부호가 플러스지?
증, 음, 네.
그러면 에이치에이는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지금 무슨 값을 구하라고 했어? 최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거는 H prime A 식이고 그 도함수의 식을 가지고 거꾸로 지금 누구의 식을 추론한 거야?
네. 네.
에이치에이의 식을 지금 그래프를 추론해 본 거야.
네.
그럼 우리가 조사해야 될 점은 어디랑? 육이랑 얼마?
영.
영이랑 두 개에서 조사해 봐야겠지.
네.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에이치 영을 조사하면요. 자, 보세요. 에이치 영을 조사하면 얼마입니까? 어허. 자, A, 자, 에이치 영 조사하면 얼마입니까?
이정 하면
영부터 팔까지 지엑스 디엑스죠?
네.
자, 영부터 팔까지 G 맞습니까?
네.
그럼 얼마고? 팔이고. 에이치 육은요? 영부터 육까지는 F고 육부터 팔까지는 뭐예요? G겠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럼 얘는 얼마고? 일이고. 그냥 이거 바로 계산하면 되니까.
네.
얘는 설마 저거 적분 못한다고 하진 않겠지?
당연히 가능하죠.
자, 그쵸. 뭐 저거는 못한다고 하면 우리 내년을 준비해야 됩니다.
네.
아셨죠?
네.
아셨죠?
네.
네, 지금 이거 듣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못한다고 하면은, 저거 적분 못한다고 하면 내년 아, 물론 뭐 지금이 겨울이라면 괜찮겠지만.
네.
자, 어쨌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십오 마이너스 이거 아니야.
네.
자, 십오 마이너스 오의 integral ln 사십 마이너스 ln 사 이렇게 되고요.
네.
플러스 일 되니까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오 ln 얼마가 돼? 십이 돼요.
네.
됐습니까?
네.
그러면 얘랑 얘 중에 누가 더?
십육 마이너스 오
음, 이게 더 최소가 되겠죠?
네.
문제에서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정답은 뭐라고 하면 되겠어? 십육 마이너스 오 ln 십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됐습니까?